여기.
그렇지. 여기 붙이면 되지. 그리고 또 여기 붙이는 거 있겠죠?
아니요.
뭐가 여기 붙이면 되잖아. 이거 안 되나?
모양은 똑같잖아요.
그렇지. 여기 붙이나 여기 붙이나 어때?
모양.
모양이 똑같지? 1번 문제 한번 볼게요. 1번. 자, 무슨 모양이야? 쌓기나무 몇 개 있어?
세 개요.
세 개의 모양에 쌓기나무 한 개를 더 붙여서 만들 수 있는 모양. 원래 쌓기나무 몇 개 있다고?
세 개.
세 개. 세 개가 있는 상태에서 몇 개를 더 붙인다고?
한 개.
한 개를 더 붙였을 때 모양이 몇 가지가 나오냐 이 말이지. 한 개를 더 붙여보자.
세 가지.
몇 가지냐? 일단 어디에 붙일 수 있노? 어디에 붙일 수가 있어?
여기.
그렇지. 여기 붙이면 되지. 그리고 또 여기 붙이는 거 있겠죠?
아니요.
뭐가 여기 붙이면 되잖아. 이거 안 되나?
모양은 똑같잖아요.
그렇지. 여기 붙이나 여기 붙이나 어때?
모양.
모양이 똑같지? 그럼 또 어디에 붙일 수 있노?
여기.
여기? 여기 붙이면 어때? 됐죠? 또 어디 붙일 수 있어? 여기 붙이면 되겠죠?
중간에요.
여기 붙이면 어때요? 돌렸을 때 어때요?
돌리면은 똑같.
돌렸을 때 모양이 똑같네. 똑같습니다.
네.
그러면 어디 붙인다? 여기.
중간에.
그렇지. O자 모양으로 붙여주면 되겠네요. 여기 붙이는 것도 똑같나?
네.
그렇죠. 요것도 이렇게 뭐야? 세우면 어때요? 이렇게 세우면 또 O자 모양으로 나오겠네요.
똑같.
그래서 돌렸을 때 똑같은 모양이 나오면 그거는 뭐야? 같은 경우로 보겠다는 거죠. 총 몇 가지입니까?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.
세 가지.
총 세 가지가 되겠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